드디어 가네요. Let's go! 그냥 잡고 죽는다.
LA.
찍고 있는겨?
응.
B7 가야 된다, 이거. 아, 내가 만다 찍는. 빨리 찍지 마. 어쩌나.
뭐 얼굴이 너무 커 보이는데. 됐다.
됐지?
이렇게 있을게.
로 통과하여 주십시오.
전 지금 넷플릭스 영화를 다운받고 있어요. 이거 뭐? 이거 감각이라 가지고.
형아, 그거 봐봐.
티켓 봐야지.
엄마가 해준 거. 핸드폰.
뭐?
핸드폰. 엄마 니한테 보내준 거.
안 보내줬어. 2, 1, 오케이. 내년 봅시다, 어머니.
이 자리 잡아라.
오케이.
밀리지 말고. 나중에. 뭐 가는 거. 알았어?
네, 씹어먹고 오겠습니다.
해. 가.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
해, 갔다 가. 엄마한테 연락 자주 해줘라, 엄마한테는.
공항에서 연락할게.
어.
<laughs>
엄마 지금 좀. 가지.
간다.
가라, 가라.
SD 카드를 보고 있는데 SD 카드 어딨지? 씨발, SD 카드 안 파나? 아, 이거 영상 찍어야 하는데 필요한데 왜 없지? 저는 266 게이트로 가야 해서 으로 가겠습니다. 면세점은 다 둘러봤는데 SD 카드가 없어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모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이야. 또라이 그거. 나 일단 이거 캐리어, 이거 캐리어 딴 데로 옮겨야지. 뭐야? 캐리어 찾아왔고요. 일단 하와이 도착했고요. 이제 카메라 찍어도 돼서 찍겠습니다. Hello? 되도 않는 거 체크 존나게 하고 있어요. 이제 수화물 보내고 일단 짐 다 붙였고 이제 로비 넘버 6로 가랍니다. 로비 6로 가는 중. 짐도 다 싣고 스타벅스 가겠습니다. 스타벅스.
Travel safely and come back soon. Kama'aina, welcome home. And if you've just arrived, we hope you enjoy your stay in our islands.
취미 씨발.
Aloha.
10,000원짜리 스타벅스.
Announces the following gate change. Southwest Airlines Flight 1997 with service to
2시간 반 기다리고 있는데 좀 피곤하네요. 빨리 가고 싶어요. 비행기 타서 찍을게요.
Descent into Los Angeles. At this time, all laptop computers must.
저희 집에서 오는 거 치면은 한 30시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캐리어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GTA GTA.
Mask when in an airport terminal and when on public transportation. For your health and safety, please continue to wear your face covering over your mouth and nose, except when actively eating and drinking. Thank you.
짠. <laughs> 이거 좀 무거워. 들어가겠지?
어,
내가 할게. 뭐라고?
이건 그냥 뒤에.
오케이.
아, 이건 그냥.
Shit.
Yeah. How you been?
<laughs>
거긴 너 하지?
LA.
유튜브 하지?
어.
너 그러면 2주 있을 거지? 이번에?
2주 아니면은 일주일 조금만 더.
오케이.
그렇게 있을게. Where is here?
LAX.
Oh shit.
Yeah.
나 미국이다.
This is America.
그 노래 알지? This is America. This is Andrew Room.
What's up? What's good?
화장실. 와, 근데 진짜 20 years old life. Born in 2003. 오케이, 야. 이제 다 씻었고 앤드류 집에도 왔고요. 일단 오늘 무사히 도착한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빵.